우리 지금 이름 다 똑같은 거?
아, 그래서 예약이 삼 종으로 됐나 보다. 아, 그래도 그렇지. 그럼 이 아저씨 돈을 세 번 받은 거 아니야? 이거 완전 사기꾼이네.
난 아직 돈 안 냈는데.
넌 여기 왜 있어?
아, 만나서 주려고 했는데.
그럼 엄연히 얘기해서 넌 예약을 한 게 아니지.
왜 아닌데?
아니, 그러니까 예약 확정이라는 건 말이야, 네가 입금을 다 해놓고 예약 확정 문자를 받았을 때 그때부터 계약이 효력을 발휘한다고. 이걸 실효라고 하는데, 그러니까 돈을 먼저 낸 쪽이 권리를 더 많이 가져간다고 하는 거지.
뭔 소리야?
너 어린 친구가 이렇게 어른한테 말을 함부로.
아, 저 아저씨 냈나?
자, 아저씨 냈어요?
그래, 바로 이거야.
그러니까 돈을 내셨냐고 안 내셨냐고.
어떻게 이런 일이?
안 냈어. 나만 냈어. <laughs>
모든 게 노트에 적힌 대로 맞아 들어가는 이 공간.
뭐라는 거예요?
내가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 것 같을까? 한 장소에 갇힌 세 명의 이름이 성까지 똑같단 거 이상하잖아.
졸라 신기한 일이긴 한데.
있을 수 있어. 흔한 일은 아니잖아.
한 장소에 갇힌 세 명의 전화가 너무나 다르단 거 이상하지 않아?
그 아이폰 쓰리는 어디서 났어요?
이건 아이폰 이십칠 잡스 추모 에디션이야. 내 거 말고 얘 거 봐봐.
야, 그래 너 이거 어디서 났어?
아, 이거 개 비싼 거거든요?
비싸겠지. 구할 수가 없으니까.
다른 시간에 물건들이 한 곳에 모여 있어. 다른 시간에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있는 믿을 수 없는 순간. 내가 너네들에 대해서 뭘 알고 있을까? 우리가 태어나 자란 곳, 아주 작은 산골 마을, 학교 앞 오래된 공터에 커다란 오동나무.
당산나무?
그래! 우리 맨날 거기서 놀았잖아. 나무에다가 이름도 새겨넣었어. 오른쪽 가지 밑에 김남, 우까지는 못 새겼어. 중간에 걸려서. 왜 아저씨? 어, 맞아. 너, 너도? 우와. 나는 너고 너는 나야. 나는 너고 너는 나야. 우린 다른 시간을 살고 다른 공간을 사는 한 사람.
아니, 뭔 소리야 이게?
아니야, 아니야. 원래 시골에는 또랑 있고 당산나무 있고 나무에다 이름 파고 놀잖아.
과연 그럴까?
맞잖아.
우리가 태어나 자란 곳, 아주 작은 산골 마을, 초등학교, 중학교 모두 하나뿐인 그 마을, 풍기 바로 이 동네.
뭐야, 아저씨. 뭐야, 왜 따라해?
아, 왜 따라해?
너 지금 왜?
잘 들어? 나는 너고 너는 나야. 나는 너고 너는 나야. 우리 다른 시간을 살고 다른 공간을 사는 한 사람. 나는 너고 너는 나야. 나는 너고 너는 나야. 우린 다른 시간을 살고 다른 공간을 사는 한 사람. 우린 같은 사람이라고.
아니 이거 왜 노는 거예요?
아하! 와하!
그래! 나 이제 알겠어! 당신 아까부터 존나 쌍해! 당신 뭐야? 당신 뭘 꾸미는 거야? 아저씨 존나 처맞게 아야! 처맞게 전에 정신 똑바로 소리하네!
아니, 굳이 내가 대답할 필요도 없어. 너네들이 한번 대답해봐. 어릴 적 키우던 강아지 이름,
그걸 우리가 왜 말해야 되는데?
꼴통 얘기하면 와!
뭐야 아저씨?
어렸을 때 제일 친했던 친구 이름,
정수찬,
씨발!
엄마 이름, 아빠 이름,
정진수!
김경식.
완전히 똑같은 우리들.
뭐야 이게!
나는 너고 너는 나야. 나는 너고 우린 다른 시간을 살고 한 곳에서 만난 한 사람.
너는 나라고!
나는 너고 너는 나야.
믿을 수 없어.
믿을 수 없어.
너는 얘고 얘는 쟤야.
말도 안 돼.
우린 다른 시간을 살고 한 곳에서 만난 한 사람.
전부 거짓말.
아, 씨발 뭐 하는 거야?
야, 진정해! 진정해! 다 침착해! 나처럼! 나처럼 침착해! 자, 크게 숨을 쉬어! 크게! 아, 잘했어. 잘 들어. 얘가 우리 과거니까 우리 팔에도 똑같은 상처가 생길 거야. 믿어야 돼. 이건 사실이니까. 나는 너고 나는 너라고. 널 확인해.
아!
만관부.
만관.